동두천시 교통장애인협회는 지난 십구 일 유동인구가 많은 출근 시간대에 지행역에서 교통안전 사진전시회 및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동두천 라이온스클럽은 지난 십구 일 동두천 라이온스클럽 제오십사 차 정기총회 및 회원 단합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이십 일 시청 상황실에서 제십오 회 전국 고교생 자유공감 토론대회 지역 예선을 시행했습니다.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지난 이십 일 두드림 희망센터에서 이천십팔 청소년 자원봉사 서머스쿨을 개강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교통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안전운전을 강조하기 위해 동두천시 교통장애인협회는 교통안전 사진전시회 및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교통장애인협회는 지난 십구 일 유동인구가 많은 출근 시간대에 지행역에서 시군 지회장 및 장애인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교통안전 사진전시회 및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교통사고 사진전시와 교통안전물 배포를 통해 교통사고로 인한 장애 발생 예방과 교통사고의 경각심을 심어주고 선진 교통문화 정착을 통해 교통사고 없는 행복한 도시건설을 위해 실시됐습니다. 동두천시 교통장애인협회는 이번 캠페인을 시작으로 지속적인 교통사고 안전문화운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김태수 지회장은 회원들에게 교통사고의 심각성을 알리는 데 힘써달라고 했으며 시민들에게도 올바른 교통문화가 정착되도록 다같이 노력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자유, 지성, 우리 국가의 안전을 슬로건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국제라이온스협회. 동두천에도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와 각종 캠페인을 펼치고 있는 동두천 라이온스클럽이 있는데요. 동두천 라이온스클럽이 제오십사 차 정기총회 및 회원 단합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 라이온스클럽은 지난 십구 일 시크릿 놀터에서 동두천 라이온스클럽 제오십사 차 정기총회 및 회원 단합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제오십사 차 정기총회 및 회원 단합대회는 김태주 신임 회장의 임기 첫 행사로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국기에 대한 경례, 애국가 제창, 순국선열과 작고라이온의 명복을 비는 묵념, 윤리강령 낭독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새롭게 동두천 라이온스 클럽에 입회한 신입회원에게 회원패와 꽃다발을 증정했으며 지난 한 해를 정리하는 총무보고와 감사보고가 있었습니다. 또 이천십팔 이천십구 지출예산 사업계획 승인건을 비롯한 의안 상정과 제안 설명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의안에 대한 토의, 공지사항 등을 공유하고 한 해 열심히 활동할 것을 다짐하며 정기총회 및 단합대회는 마무리됐습니다.
소통이 중시되는 사회에서 관계를 맺을 때 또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바로 설득의 힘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회적 쟁점 사안에 대해 고등학생들이 토론하고 올바른 대안을 찾아가는 제십오 회 전국 고교생 자유공감 토론대회 지역 예선이 지난 이십 일 개최됐습니다. 동두천시에서는 지난 이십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시청 상황실에서 제십오 회 전국 고교생 자유공감 토론대회 지역 예선을 실시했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동두천시 지회가 주관한 이번 토론대회 지역 예선에서는 관내 고교생 두 명씩 한 개 팀으로 하여 총 여덟 개 팀이 참가해 블라인드 면접 확대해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 블라인드 면접에 대한 찬반 토론을 펼쳤습니다. 전국 고교생 자유공감 토론대회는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구성원 간의 토론을 통해 사회적 쟁점 사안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대안을 모색해가는 대회입니다. 개념 정의, 분석력, 증거 제시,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는 논리, 자신의 주장을 분명하게 전달, 심사위원의 가산점 또는 감점 등을 평가해 선정된 상위 두 개 팀은 칠월 이십육일 경기도 예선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는 청소년들이 의미 있는 여름방학을 보내고 자원봉사를 통한 긍정적인 변화와 나눔이 확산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청소년 자원봉사 서머스쿨을 개강했는데요. 지난 이십 일 중고등학생들 팔십 명이 개강식에 참석했으며 자원봉사에 관한 기본 소양 교육 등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여름방학을 맞아 지난 이십 일 두드림 희망센터에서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인 최용덕 시장, 이성수 시의장을 비롯해 시의원, 중고등학생 팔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팔 청소년 자원봉사 서머스쿨을 개강했습니다.
또 거기에 대한 보람도 느끼시고 이렇게 함으로써 효도 배우고 충도 배우고 이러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인사말에서 민주시민으로서 자원봉사 활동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으로 더 좋은 동두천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니까 중학생.
참여 학생들은 자원봉사의 의미와 가치, 개인적, 사회적 필요성 등의 기본교육과 민주시민 자원봉사자로서 갖춰야 할 역할, 자세에 대해 중점적으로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머스쿨은 이날 개강식을 시작으로 팔월 사일까지 총 이십이 회에 걸쳐 자원봉사 기본교육, 장애인식 개선 교육 체험활동, 흡연 예방교육, 담배꽁초 줍기 캠페인, 발마사지, 이엠교육 흙공 만들기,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교육, 폐현수막 활용 가방 만들기, 어르신과 함께하는 미술활동, 환경정화 등의 활동을 진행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자원봉사를 강조하여 환경과 나눔을 중심으로 봉사활동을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열대야로 인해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잠자리에서 휴대전화를 보지 말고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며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는 것이 불면증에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